골든글로브를 주관하는 할리우드 외신기자협회가 현지 시간 십이월 구일 제칠십칠 회 올해의 골든글로브상 후보작을 발표했다. 영화 기생충은 감독상, 각본상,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 세 개 부문 후보에 지명됐다. 골든글로브 감독상은 아이리시맨의 마틴 스코세지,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의 쿠엔틴 타란티노, 조커의 토드 필립스, 천구백십칠의 샘 멘데스와 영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이 나란히 감독상 후보에 이름을 올렸다. 골든글로브 각본상 후보에는 봉준호 감독과 한진원 작가가 함께 노미네이트됐다. 결혼 이야기, 두 교황, 아이리시맨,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와 각본상 트로피를 놓고 경합한다. 골든글로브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은 영화 기생충과 미국 중국의 더 페어웰, 스페인의 페인 앤 글로리, 프랑스의 레미제라블, 프랑스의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이 후보에 올라 경합한다. 영화와 티비 드라마를 아우르는 골든글로브상은 아카데미상과 함께 미국 양대 시상식으로 꼽힌다. 아카데미 수상 향방에 적잖은 영향을 미쳐 아카데미의 전초전으로도 불린다. 영화 기생충은 아카데미상 수상의 가늠자로 여겨지는 전미비평가협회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고 최근 뉴욕타임스 평론가들이 뽑은 올해 최고의 영화 삼 위에 오르기도 했다. 영화 기생충이 골든글로브 주요 부문에 선정되면서 아카데미상 기대감도 높아진 상황이다. 제칠십칠 회 골든글로브상 발표와 시상식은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다.